아까 그 저희끼리 그 정한 씨 저희가 이게 또 노래가 정글 느낌이 좀 나니까 저희가 진짜 동물이 되자고.
그렇죠, 그렇죠. 숲의 아이니까. 네, 이게 숲의 요정이에요.
네.
네.
네, 저희가
마치 뮤지컬 하나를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네.
자, 가운데 좀 의자를 좀 빼주세요. 네.
네.
의자를 살짝 빼주시고요.
좀 넓힐까요?
자,
아, 좀 빼줘야죠.
역시 저기에 등산으로 있고 준이 여기에 있어.
어디? 야, 저렇게까지 한다고?
와.
왼발인가요?
어, 맨발.
감사합니다. 그래도 제대로 한다 너.
야,
맨발.
어이구.
와, 양말 벗어요.
아, 진짜 이렇게까지 한다고? 어우, 싫었겠다.
여러분, 여러분들이 그토록 원하셨던 민규의 숲의 아이입니다.
와, 대박.
자, 여러분 우리 정글 느낌 내주시고요. 네, 마지막에 만들어주시면 돼요. 자, 자 민규 씨 준비됐나요? 음악 큐, 음악 큐 화면 해주시면 노래 틀 거예요.
떨지 마.
화이팅! 큐! 제목이 민규 숲의 아이.
어!
난 조금 낯선 곳에 눈을 떴지. 온몸에 부드러운 털이 자라나고 머리에 반짝이는 뿔이 돋아나는 그런 이상한 꿈 들어봐
어, 귀여워, 귀여워. 아, 기린이 지나가네요. 아, 호랑이가 지나가네요. 아, 원숭이도 지나가고요.
지금 난 태어나서 가장 춤을 춰
네, 아, 정글 속 한 소년 같아요.
왜 나는 안 해줘?
난 춤을 춰 찾아가려 해.
아, 슈아 씨한테 어, 어, 안무까지.
서로 눈을 맞출 때 푸르르던 숨
왜 잘해? 잘하는, 야, 몰입을 잘해.
가장 높은 절벽에 올라가 소리쳐.
어, 무대, 무대 장식까지 쓰나요?
자, 잡아!
어!
멀리 세상 저편에 날 기다리는
여러분 이제 하이라이트, 하이라이트 나온다. 같이 소고를 치면서 여러분 같이 준비됐나요? 하이!
이게 뭐야?
어, 잘해, 잘해.
아, 좋아요.
와, 미쳤다. 와. 와.
나를 찾아가려 해. 신비로운 꿈 멀리 세상 저편에 날 기다리는 숨. I wanna be with you.
아.
큰 소고가 필요하신가요?
진짜 보컬 어, 너무 아니야?
누가 이거 진짜 뭐
진짜 제일 잘했어.
이거 김민규 서머 소닉 직캠 이후로 이거 레전드다.
얼마나 연습한 거야? 야, 레전드다. 레전드. 레전드다, 레전드.